임용 2차 스터디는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얼마나 서로 건설적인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느냐가 합격의 관건이죠. 저는 스터디를 꾸려서 운영하는 것은 마치 배를 타고 항해를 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 배를 탄 동료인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스터디 결과를 보면 다 같이 합격하거나 다 같이 떨어지거나 이렇게 결과가 같은 경우를 종종 봅니다. 내가 탄 배가 목적지로 잘 도달할 수 있는지, 우리 스터디는 합격을 향해 가고 있는지, 이것이 어디에 달렸는가? 바로 이 피드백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임용 2차 스터디에서 하면 안 되는 피드백에 대해서 알아보려 합니다. 우리는 스터디를 하면서 건설적 피드백을 주고받아야 하는데, 건설적 피드백의 반대말은 파괴적 비판입니다. 이 파괴적 피드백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개선 방안 없이 단순히 문제점만 지적하는 것, 두루뭉술하고 실행이 가능하지 않은 것, 자존감을 해치면서 개인을 공격하는 것. 우리 스터디는 안 그런 것 같죠? 그런데 의외로 파괴적 피드백을 주고받는 스터디가 꽤 많습니다. 자기 자신도 모른 채 말이죠. 제가 대표적으로 생각하는 건설적 피드백과 파괴적 피드백의 예시입니다. 단순히 파괴적 피드백은 부정적인 것, 건설적 피드백은 긍정적인 것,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피드백이라는 것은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것을 모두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부정적인 반응이 돌아오면 부정적 피드백인 것이고, 긍정적 반응이 돌아오면 긍정적 피드백인 것이죠. 그러므로 이 파괴적 피드백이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긍정적인 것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수업이 너무 재밌어요. 에너지가 넘쳐요. 동기부여가 잘 돼요. 이런 긍정적인 반응의 좋은 말도 파괴적 피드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말들은 좋은 말로 포장된 알맹이가 없는 피드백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연히 공격적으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거나 자존감을 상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이것뿐만이 아니더라도 이런 도움이 안 되는 피드백을 제공하는 것도 정말 우리 스터디원에게 주어서는 안 되는 파괴적인 피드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임용 2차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짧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설령 기분 좋은 말을 피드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모두 건설적인 피드백이 될 수는 없습니다. 1분 1초가 너무 소중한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게 만드는 피드백은 우리의 시간을 파괴하는 파괴적 피드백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스터디원에게 도움이 되는 이 건설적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메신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사실 토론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은 학생들의 창의력을 제한한다 라는 주장을 어떤 사람이 펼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당연히 창의력을 제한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창의력의 정의는 무엇인지, 수능에 출제되는 유형이 창의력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런 유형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창의력을 제한하는 요소가 과연 존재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대화가 그 다음에 이어져야 할 겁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저 사람은 9등급인데 수능에 대해서 뭘 알겠어? 이게 바로 대표적으로 메시지가 아니라 메신저에 초점을 맞추는 토론 공격 방법입니다. 메신저를 공격하면 논점이 흐려지기 때문이죠. 정치 토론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전략입니다. 상대방의 메시지를 쉽사리 반박할 수 없을 때 메신저를 공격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메시지 자체의 설득력과 신뢰도를 깎아버리는 것이죠. 대학 수학능력 시험과 창의력이라는 논점 주제를 이탈해서 수능 9등급이라는 이 논점 밖 요소에 의해 다시 논점 주제가 좌우됩니다. 저 사람이 하는 말은 틀렸을 거야 라는 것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논점 주제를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임용 2차 스터디를 하면서 이러한 오류에 빠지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아왔습니다. 수업 방식이나 면접 답변에 대한 논의가 주제가 되어야 하는데 수업을 한 사람, 답변을 한 사람의 특징이나 태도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다시 그 사람의 수업과 답변을 평가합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느낌과 인상으로 피드백을 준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의 수업에서부터 밝고 재미있는 느낌을 받으면 수업 방식과 내용도 좋았던 것처럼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저 사람의 답변에서부터 자신감이 넘치는 느낌을 받으면 답변 내용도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었던 것처럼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밝고 재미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해서 그 사람의 수업 방식과 내용이 풍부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자신감이 넘치는 태도로 답변한다고 할지라도 잘 들어보면 궤변을 늘어놓고 있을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 우리는 메신저가 주는 느낌과 분위기로 메시지를 판단하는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오류에서 나온 피드백을 주고받는 행위 자체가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뺏는 파괴적 피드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파괴적 피드백 대신 건설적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쉬운 방법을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STAR이라고 불리는 피드백 제공 모델입니다. STAR, 각각 situation, 상황, task, 과제, action, 행동, result, 결과 이렇게 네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마지막에 suggestion, 제안을 더해서 STARS로 하겠습니다. 외우기도 쉽죠? 별이니까요. 그러니 피드백을 제공할 때 단순히 칭찬이나 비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과제, 행동, 결과에 해당하는 요소를 넣어서 건설적인 피드백을 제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상황 단계에서는 피드백이 이루어진 맥락이나 배경을 설명합니다. 리딩 텍스트를 읽고 이해 확인 점검을 하는 시간에 이렇게 말이죠. 두 번째, 과제 단계에서는 피드백 대상자가 맡았던 특정 과제를 명확히 합니다. 학생들에게 질문을 제공하고 참여를 유도하는 역할이었어요. 이렇게 말이죠. 세 번째, 행동 단계에서는 대상자가 수행한 구체적인 행동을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부분에서 너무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전달했어요.
이렇게 행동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결과에서는 그 행동이 초래할 수 있는 결과를 명확히 제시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질문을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았고 참여도 저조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이렇게 그 행동이 초래할 수 있는 결과를 언급해 주는 것이죠. 다섯 번째 제안은 부정적인 결과를 낳았다면 이를 바꿀 수 있는 제안 사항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질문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생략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알아보게끔 기회를 주는 것이 어떨까요? 이렇게 제안하는 것이죠. 그러면 수업이나 면접 중 어떤 상황에서 어떤 부분을 답변하는 도중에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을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면 비슷한 상황과 과제에서 비슷하게 행동하면 될 것이고 부정적인 결과를 낳는다면 수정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부족한 부분을 찾아 나가고 수정해 나가는 활동의 무한 반복이 2차 스터디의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드백을 할 때는 메신저가 아니라 메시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단순히 너무 잘했어요, 최고예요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수업 실연 마지막 파트에 학생들에게 참여를 유도하며 발표를 시켜야 하는 지시사항에서 발표 중간에 적절한 질문을 던져 학생들에게 이해점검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학생들이 발표에 몰입하게 되었고 질문에 적극적으로 대답하며 수업 분위기가 훨씬 활기차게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칭찬하는 것이 훨씬 더 건설적인 뿐만 아니라 기분도 좋습니다. 부정적 피드백을 제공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왜 그렇게 했어요? 그거 별로예요. 이렇게까지 하시는 분은 당연히 안 계시겠지만 이 STAR 모델을 이용하면 이렇게 피드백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문법 내용 전달이 끝난 상황에서 학생들에게 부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하라는 지시사항을 수행할 때 실수를 한 학생 이름을 그대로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해당 학생이 당황해서 자신감이 깎이지 않을까 우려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학생의 이름을 부르는 대신 많은 학생들이 이런 실수를 했어요와 같이 익명성을 보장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피드백을 제공하면 훨씬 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스터디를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괴적 피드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가 스터디 운영에 대한 조언을 해드리면서 가장 많이 발견하는 것이 이 메신저 중심 피드백입니다. 수신자의 성격이나 태도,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모호하거나 과도한 비난 혹은 칭찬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실질적인 개선 방향 없이 좋거나 나쁜 감정만 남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메시지 중심 피드백을 제공해야 합니다. 실제 우리 스터디원이 한 답변 내용이나 관찰 가능한 행동에 초점을 맞추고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실행 가능한 대안을 제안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 스터디원이 피드백을 수용하고 더 고득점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한창 스터디 많이 하실 텐데 우리 스터디 과연 잘 굴러가고 있는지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공부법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